만지지 마!
사각사각하고 맛있어요.
응. 딸바랑
먹었을 때 제일 맛있는.
먹고 있다 닭강정 먹자. <laughs>
요즘 서울대 문의 전화가 있다는데 내 아들.
안녕하세요, 수정이 여러분들. 오늘 딱 보자마자 뽀니가 저보고 왜 이렇게 멋냈냐요. 나 그냥 청바지만 입었을 뿐인데.
얘 못 내지 않았어요? 근데 너 안 춥냐?
나 더워.
너 진짜 장난 아니다. 어떻게 그렇게 추위를 안 탈 수가 있다?
골드 니트 하나만 입었을 뿐인데. 슬로우 브레드.
안에 고치고 있다.
어떡하죠? 냥! 빛나는 슈톨렌.
크리스마스에 뭐해 너?
나? 정원이네 집 가서 놀기. 뭐 먹어야 되지?
아, 먹고 싶은 맛을 생각해봐. 매운 거.
수정이들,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잘 나와?
응.
와.
맛있겠다.
치즈 늘어나는 거 보여?
네 손 때문에 안 보이거든?
짜증나게 보네.
여기는 샌드위치 하우스입니다.
아,
맛있다. 역시 스테이크, 치즈 스테이크는 진리.
순삭하겠는데?
야채가 너무 신선하니까 진짜 맛있다. 야채 아삭아삭한 식감이 너무 좋아요. 고기가 완전 소고기 맛이에요.
이거지. 이 정도는 먹어야지 기운이 나지. 그래도 보면 짜증나는데 인정하기 싫은데 솔직히 귀엽다. <laughs>
만지지 마! 손 씻었어? 안 씻었잖아.
집에서 씻었어.
되게 상처받은 표정한다, 사람 미안해, 지금.
나 손톱도 깎고 왔어. 깨끗하게 하려고.
TMI. 고기가 하나도 안 질겨서 너무 좋아요. 가끔 소고기 시키면 고기 엄청 질기더라. 나 그거 너무 싫어.
매콤한 토마토 소스와 치킨 모짜렐라 샌드위치. 이게 더 산뜻해요.
소스는 약간 허니머스터드 소스가 있는데 너무 잘 어울려요.
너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
아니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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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거든.
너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그냥 고세 식었다, 치즈는. 근데 부드러워, 치즈가.
토마토 스파게티 느낌이에요.
우와. <laughs> 나 이렇게 네가 큰 입으로 먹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짜증나, 귀여워. 아, 짜증나, 여기가 귀여워. <laughs> 왜? 칭찬해줘도 난리야.
진짜 펄떡펄떡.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응. 펄떡펄떡 들어가 진짜.
꿀떡꿀떡 부드러워. 너무 맛있어요. 매콤하고 산뜻하고 너무 맛있어요. 입맛이 오히려 돌아서 나 지금 뭐 더 먹고 싶어, 당장.
맞아, 에피타이저.
그 정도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크레페 먹고 맛있게 디저트 먹고 빵야장까지 아주 알차게 하고 갈 예정입니다. 하고 엄청 이렇게 고마워.
모자이크. 치즈 스테이크는 약간 허니 머스타드랑 소고기 맛이 진짜 많이 나고요. 또 매콤한 토마토 소스와 치킨 모짜렐라. 매콤하지는 않은데 토마토 소스가 딱 처음에는 뭔가 토마토 스파게티 그 맛이었다가 닭가슴살 촉촉한 맛이 점점 강해져요. 그리고 치즈 때문에 조금의 고소함. 맛있죠? 소화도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벌써 소화된 느낌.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꼴보기 싫어. <laughs> 혼자 왔어요?
싸가졌어.
저희도 3명인데.
같이 드실래요? 맛있겠다.
로투스 누텔라 로투스
쫀득쫀득하고 부드럽다.
너가 먹었을 때 제일 맛있는 조합 메뉴는?
반반에 딸바랑 커스터드 크림.
<laughs> 어, 괜찮을 것 같아.
안 돼.
처음은 아니.
맛있다.
아, 예준이가 그렇게 말했어?
크림, 커스터드 크림 추가해서 완전 슈크림빵 같아요.
아, 그래. 맞는 말이네. 예준이가 다른 얘기했네.
나 먹어볼래, 커스터드.
네, 그래서 그런 온갖
먹어도 돼?
응.
음악들 제
진짜 싫게 만들기.
진짜 싫어.
라이브.
기다려봐.
결혼.
<laughs> 아, 짜증나, 절겨.
어, 진짜 멋있겠다. 근데 그러면 행진곡부터 해가지고
이거 먹었어? 딸기랑?
아니, 바나나가 너무 맛있다.
어, 아,
바나나랑 커스터드 크림 합쳐지니까
뽀니가 남긴 반쪽짜리 바나나.
엄청
<laughs> 불쾌하네요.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
호주는 엄청 유명하다는데.
이시려운데
나는 그래서 좋아.
근데 그래도 뭐 먹고 와서 먹으니까 오히려 난 좋다야.
짱은 단체로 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물 먹고 싶은데 물 없지? 아이스크림 몇 개인지 있어? 네 소중한 아메리카노잖아. 먹어도 돼?
빨리 먹을 수 있어?
아까 얼음 녹여줘.
너 못 먹냐?
마지막 한 입은 딴 데 갔어. 크레페 다 먹고 나왔습니다. 아, 깜짝이야.
뽕크랩!
다른 크레페 집이랑 다르게
촉촉하고 부드러웠어요.
네, 그리고 <laughs> 안에 그 양념 뭐라 그러지? 잼!
소스.
잼이랑 크림이 진짜 엄청 많이 들었어요.
엄청
원래 크레페는 좀 얇은 거 아닌가요? 근데 얘는 무슨 꽃다발처럼 크림이 너무 많이 들어서 마치 크림 빵빵한 크림빵 먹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딸기가 아이스라서 느끼한 로투스랑 누텔라 맛을 좀 중화시키는 것 같아서 오히려 좋더라고요, 아이스가. 반죽도 되게 쫀득쫀득하고 촉촉하고 그 가생이 <laughs> 부분은 바삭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이제는 좀 소화시킬 겸 걷다가 좀 배 좀 식혔다가 빵 해장하러 갈 거예요.
노인 코레방!
노인.
아, 추워.
이가 시려운 노인.
아, 너무 추워.
아직 할 일이 남아있었던가. 그러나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일부러 안 건 맞죠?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건 맞죠? 맞죠? 잘 봐요. 왜 이렇게 나쁜 놈들 많은 건지 이렇게 따라가는 게 차라리 싸워보겠어! 빵해장 800집! 여기는 성신여대 800집이라는 쫄갈비집이에요. 되셨지만 밑반찬 여기는 쫄갈비입니다. 고기에다가 부추랑 무생채랑 버섯이랑 올렸어요. 쫄갈비라고 해서 쫄면 갈비일 줄 알았는데
졸여 먹는?
졸여 먹는 갈비래요. 국물을 계속 부어줘서 국물이 엄청 걸쭉해져서요. 졸여서 짜. 고기가 양념을 다 스며들어가지고 좀 짠데 무생채도 좀 짜가지고 밥 없이 먹지 못하겠네요.
아, 내가 비벼서 딱 밥이랑 먹어야 되는 간이다. 고추 먹어봐, 매운지.
겁나 매워.
매워? 엄청 매워?
응. 버섯이랑 같이 먹으니까 간이 좀 맞아요.
야.
고기만 먹어볼게요.
네.
딱 돼지갈비 하면 생각나는 그런 맛인데 거기에 좀 더 짠 느낌이 있고요. 약간 부추나 버섯이랑 같이 먹어야 좀 간이 맞는 것 같아요.
아니, 고추랑 먹어봐. 맛있어. 이거 있어.
오랜만에 리비랑 뽀니랑 만나서 인천 신포시장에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기다리는 중이에요. 아무것도 없네.
백종원 선생님.
저 올라프 짝퉁이 있어.
근데 왜 눈꽃마을이지? 어?
되게 맛간 올라프처럼 생겼어.
저거 찍어서 올리면 디즈니 찾아오는 거 아니야?
봐봐, 아니잖아.
아니, 근데 올라프 모티브 맞아, 근데 생긴 게.
얘가 먼저일 수도 있어.
얼굴형 봐. 난 저런 거 보면은 너무 마음 쫄려.
맥게로. 만돈김밥? 아니야, 만스김밥 먹을까?
쇼좌빙.
아, 맛있겠다. 라면 맛있겠는걸?
라면도 사자. 오리지널이랑 고기 하나씩 시킬까?
너 좋아. <laughs> 좋아 죽이세요?
착해. 너무 착해.
오리지널 쇼좌빙.
지금은 촬영 중이라 뭐.
야, 뽀니야, 여기 내 거. <laughs>
와, 인성 봐라, 진짜. 괜찮아. 어제 너무 졸려가지고 3시에 누웠다?
와, 쌍알이다.
근데 이거 찍어도 괜찮나요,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쌍알 처음 나왔대요. 네. 와.
맛있겠다.
냐. 따뜻해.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삼각대 줘?
리비 따라서 신포시장 왔어요. 리비씨 사랑해.
나야 뭐 가까운데.
<laughs>
젓가락질 먼저 하네? <laughs> 나보다 먼저 하네?
내가 더 나이 많잖아.
맛있겠다.
음.
이게 치킨인가요?
네. 이거 너가 먼저 해.
응, 아니야.
은비야, 너 카메라 보여주니까.
아니.
제일 맛있.
역시 숨치게.
와, 그 진미채 같은 매운 양념 있지?
나 그런 거 엄청 좋아해.
그런 거에다가 어묵이랑 계란. 먹고 있다 닭강정 먹자. 오는 겸에 한번 와보고 싶기도 했거든요.
전국에서 제일 맛있어, 진짜.
신포시장 닭강정을 먹으러 오시는 길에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게 뽀니가 말하기로 전국 최고의 닭강정이라고.
진짜 최고.
이게 오리지널?
맛있다.
진짜 바삭한 페스트리네?
그치? 라면 하나 더 사올게.
<laughs> 갔다 와.
계란 안에 옥수수 터지는 것도 너무 좋다. 밀전병이 되게 바삭하고 얇은 페스트리인데 너무 식감도 좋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앞접시 줄까?
괜찮아.
<laughs>
다 묻혔다.
근데 이건 평범한 김밥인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색달라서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느껴져요, 더. 매콤달콤 소스 다 뿌렸는데 약간 쌀국수에 들어가는 그런 소스 같아요.
아, 맞아. 그런 약간 이국적인 냄새가 있어. 진짜 그 쌀국수 냄새다.
다시 시작해볼까요?
고마워. 잘 먹는다.
음.
이뻐 죽겠어.
음.
귀여워.
배가 따뜻해지네요.
음. 님은 좀 따뜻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난 괜찮아.
보는 사람이 추워.
응, 추워.
<laughs> 아, 배부르다. <laughs>
<laughs> 믿음 안 가.
빨리 먹고 마카롱 먹자.
<laughs>
<laughs> 저기요. 예, 그치, 그치, 그치.
훔쳐먹는 사람인 줄.
정 떨어지냐?
<laughs> 공항도둑이라서 그래.
정 떨어지냐고.
응? 마셔도 돼?
당연하지. 내 허락 기다렸어?
응.
귀엽네. <laughs> 되게 길티한 게 좋지.
너무 싫어. 닭강정만 먹고 빨리 튄다.
<laughs> 쟤 진짜 와,
너도 세미나 가서 사람들이랑 좀 친해져.
왜 나 왜 이렇게 사회성 없는 사람 만들어?
비빌 셈이나?
어, 나는 고민을 하고 있었지.
응.
MC이 넌 필요한데 다 내가 너무 작아가지고 케어해줄 만한?
응. 에이, 뭘 작아가지고.
키가.
응, 응, 응. 아, 키가?
왜냐면 쌤, 아, 것들이 다 여기 다 150대들이 진짜 어이가
응.
난 160이거든.
없어. 곱다. 먹어보자.
다쿠아즈 마카롱이래요.
스타트로 딱 좋지.
응. 우유 맛 진짜 진해.
속은 쫀득쫀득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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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치, 그치?
향은 되게 진한데 그 크림이 되게 부드러워. 사르르 녹아.
맞아, 맞아.
딸기요?
응.
음,
아니, 필링이 다 맛이 되게 진해요. 이것도 딸기 맛 진짜 진하다. 딸기 잼 맛.
근데 엄청 부드러워.
근데 뭘 먹었길래 그래, 표정이? <laughs>
야, 복숭아 요거트.
아니, 제품
맛있네?
딸기 아이스크림 맛이야.
나 네 영상 보내주면 안 돼? <laughs> 아니, 이런.
이런 고급 과자.
맛있어.
1,500원이다, 근데?
싸다.
응.
나 소영 언니도 사다 줘야겠다.
가성비 최고다.
사다 준다고?
응.
지금? 지금 나가게?
어, 왜? 뭐 필요해?
먹고 나가. 응, 먹고 나가.
아야, 다 팔릴까봐.
몇 개 안 남았다, 야.
너네도 뭐 살 거야?
청량이야.
청량이.
어머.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신포시장. 꿀 넣었나봐. 꿀맛이 난다.
네가 먹었던 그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그 맛이야?
아, 기다려봐.
<laughs> 잘 묻었어. <laughs> 응, 응.
매워야 돼.
안 매워.
파란색 건물 봐. 파란색 간판.
응, 파란색 할머니 건물을 찾아야 된다는데.
상하네.
어?
존심 상하네. 먹어.
그리고 한 조각 줘, 말고.
매콤했으면 들어갔을 거야. 달달해서 못 봐. 귀여워 죽겠어, 진짜.
으, 으.
귀여워.
밤이 되니 이렇게 블링 블링
담당자님?
집에 갈 거예요. 또 먼 길을 타고 가야 합니다. 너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그날이 왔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손잡아줄래요?